배우 이세영이 중복을 맞아 팬들이 보내준 스테이크와 커피에 흐뭇한 웃음을 발산했다. 이세영은 26일 자신의 SNS에 무더위 속 촬영장에 당도한 연보라빛 팬 선물을 인증했다. 사진 속에는 화사한 꽃장식의 하트 빨대가 눈길을 끄는 음료차가 눈길을 끈다. 하얀 민소매 티셔츠에 청바지 차림의 이세영은 중복의원님들이 보내주신 스테이크차 and 커피차 감사해요라며 함박 웃음을 지었다. 사진 속 이세영은 유리가 쏩니다. 시원한 커피 드시고 화이팅! 이라고 적힌 현수막을 뒤로한 채 밝게 웃어 보였다. 영상에는 음료에 꽂힌 빨대를 매만지는 이세영의 모습이 담겼다. 한편 이세영은 웹툰 원작의 KBS 2 새우 화극 법대로 살아나라를 촬영 중이다. 오는 8월 29일 첫 방송되는 법대로 살아나라는 검사 출신 한량, 건물주 김정호, 이승기분과 4차원 변호사, 세입자 김유리, 이세영분, 에로, 로맨스 드라마다.